아멘. 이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 애굽 땅에 들어서다 라는 제목입니다. 애굽 땅으로 들어서다. 오늘 본문은 요셉과 바로의 초청을 받아서 야곱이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드디어 애굽 땅으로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이 이방 땅에서 객이 되어서 사백 년을 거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약속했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이 지금 야곱에게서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이백십오 년 만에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시는데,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지 지금 십오 년 만입니다. 이, 예, 지금 이 장면은 흉년을 피해서 어쩔 수 없이 애굽에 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야곱의 이름이 지금 이스라엘로 지금 바뀌어 있죠. 언약을 붙들고 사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 인간적인 잔꾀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 삶을 살았던 그 야곱을 끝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언약을 붙들고 사는 이스라엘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언약을 붙들고 있는 그 이스라엘, 그 옛사람 야곱, 새사람 이스라엘이 그 언약을 붙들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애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애굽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어디에서 지금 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요? 브엘세바에서 제사를 드려요. 브엘세바. 브엘세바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어, 언약의 우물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언약의 우물. 요 브엘세바는 아브라함과 어, 이삭의 추억이 깃든 곳이에요. 어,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추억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약속의 땅에 머물러야 되는 아브라함이 흉년을 만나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그 흉년을 피해서 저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그 애굽 땅으로 내려가다가 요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의 경계에 있는 요 그랄, 요 브엘세바, 이 그랄 지역에 머무르게 되죠. 그때 <clears throat> 요 어, 아브라함이 이, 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자기의 아내인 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여요. 그래서 하마터면 그 사라가 몸을 더럽힐 뻔한 일이 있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어, 아브라함을 이, 이 아비멜렉을 막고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통해서 이 아비멜렉의 태를 열어요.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가 생명을 출산하는 이제 그런 일이 그 땅에서 벌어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그 땅에서 어, 아브라함이 어, 하나님의 그 언약을 다시 에, 회복하는 그런 곳이 되는데, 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는 것을 보고서 어, 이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자고 그래요. 그래서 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는데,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의 종들이 내 우물을 자꾸 뺏어가니까 나랑 그렇게 화친 조약을 맺으려면은 나에게 우물을 돌려주시오, 내 우물을 돌려주시오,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내가 당신의 우물을 돌려주고 화친 조약을 맺겠다 이러면서 그 언약, 그 이제 우물, 그 우물을 맹세의 우물, 언약의 우물이라 이렇게 이름을 해놓고 화친을 맺어요. 아브라함이 그 언약의 우물, 그 언약의 우물 옆에 나무를 심어놓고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죠. 그 언약의 우물이라는 말이 브엘세바라는 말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흉년을 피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려다가 하나님의 그 언약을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브엘세바였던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게도요, 어, 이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그 이삭이, 이삭이 또 똑같은 일을 벌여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 가면은 이삭도 흉년을 피해서 어디로 가냐면 애굽 땅으로 내려가요. 애굽 땅으로 내려가다가 바로 그 그랄 땅, 그 약속의 언약의 우물이 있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우물이 있는 그 지역에 내려가서 역시 자기 아내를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누이라고 이렇게 속이는 일을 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한바탕 어, 소란이 있게 되죠. 그때 하나님이 그 이삭의 발을 묶어놓고 그 땅, 그 땅에서 크게 풍년을 만나고 아주 큰 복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그랄 땅에 있던 이 아비멜렉 왕이 그 하나님이 이삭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보고 어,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제 어, 어, 그 땅에서 요 아비멜렉의 종들이 또 와가지고 이삭의 우물을 또 뺏어가요. 그러니까 이삭이 옆으로 옮겨서 또 우물을 파고 또 옆으로 옮겨서 우물을 파고 또 옆으로 옮겨서 우물을 파고 이렇게 세 번이나 돌아다니면서 우물을 파게 돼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 우물을 파고 있는 그 이삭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땅, 그 브엘세바, 그 언약의 우물이 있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 브엘세바는 바로 그런 곳이었어요. 언약 백성이 흉년을 피해서 저 애굽으로 내려가려다, 내려가려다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어, 그 기근을 면하고 복을 받는, 그래서 이방인들로부터 어, 언약의 우물이라는 그런 어, 이 조약을 맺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바로 이제 그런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 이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거기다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지금 제사를 드렸는데, 예, 지금 수백 년이 흐른 뒤에, 예, 예, 지금 야곱이 다시 그 브엘세바에서 뭐 하고 있어요? 제단을 쌓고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은 지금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이나 이삭은 흉년을 피해서 내려갔지만 야곱은 흉년을 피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성취하는 그런 일 때문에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이 애굽의 총리가 된 아들의 초대를 받아서 애굽으로 가지만 이곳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앞에 지금 제사를 어, 희생 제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언약을 붙들고 있는 존재인 것을 다시 한번 드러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 가나안 땅을 주시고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 하신다고 하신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삼 절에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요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그러니까 똑같이 아브라함도 이삭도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그 언약의 우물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앞에 언약 백성으로 서 있었는데, 이제 야곱은 흉년을 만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만 그러나 그냥 내려가지 않고 언약 백성임을 확인하고 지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서 야곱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다시 회복, 어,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고 이 땅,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다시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금 회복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지금 단순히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뭐 하는, 이제 뭐 때문에 가는 거예요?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는 것이다. 그런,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지금 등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면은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 그의 자손들의 명단이 쭉 기록이 되어 있죠. 레아, 라헬, 빌하, 실바에게서 태어난 자손들이 자녀들과 손자들이 언급이 되면서 애굽에 내려가는 그 숫자가 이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야곱의 그 직계, 예, 직계 가족이 모두 칠십 명이다. 애굽으로 내려간 숫자가 모두 칠십 명이다. 지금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그 명단 끝에 성경이 이렇게 토를 달아놨어요. 이십육 절 한번 봅시다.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라. 어. 즉 야곱의 자식들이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며느리들은 제외시켰단 말이에요. 며느리들은 야곱의 가족이 아닌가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며느리들은 지금 그 숫자에서 제외시켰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며느리들을 제외한 육십육 명이 가는데 굳이 또 거기다가 뭐라고 지금 토를 더 붙여놨습니까? 기왕에 지금 애굽에 살고 있는 요셉과 그리고 요셉이 낳은 두 아들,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두 아들까지 이름을 언급해가지고 어, 요, 야곱까지 합해서 칠십 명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성경이 일부러 칠십이라는 숫자를 지금 만들고 싶어가지고 며느리들은 다 제외하고 저 애굽에 지금 살고 있는 그 숫자까지 포함해서 애굽에 들어갔더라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칠십이라는 숫자를 지금, 어, 만들어냈을까요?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칠십이라는 숫자가. 이 칠십은 그냥 야곱의 가족의 숫자를 의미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칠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숫자 삼과 사방을 의미하는, 세상을 의미하는 사가 더해져서 나온 숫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완전수 혹은 충만한 수, 그런 의미라고 그랬어요. 그 칠에 십, 십이라는 숫자 역시 충만하고 완전한 수예요. 그 칠과 십이 곱해져 가지고 칠십이라는 숫자가 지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칠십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지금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 즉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은 모두 다 하나님의 구원 안에 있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계획하시고 또 섭리하시는 그런 어, 은혜 가운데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가 다 지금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갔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가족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애굽으로 이주했다 하고 지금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백성은 모두가 다 지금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흉년으로 기근에 허덕이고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삶의 환경에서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그 숫자가 모두 다 어, 들어갔다. 구원을 얻었다. 그걸 지금 칠십이라는 숫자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어떻게 한다는 말이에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다 구원을 얻는다. 그걸 이, 이 흉년 기근에서 구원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인 것은요, 야곱의 그 아들이 열두 명이고 이 열두 명이 이스라엘의 숫자가 되는 것은요, 그게 하나님이 선택한 수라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 신약에 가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몇 명입니까? 열두 명이 되잖아요. 일부러 숫자를 그렇게 맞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의 아들 이스라엘의 숫자 열둘은 구약 시대에 하나님이 택한 모든 백성들을 총칭하는 숫자고, 예수님 시대의 열두 명의 제자들 숫자는 신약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모든 숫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십이와 구약 시대의 십이와 신약 시대의 그 십이라는 하나님의 선택된 수가 곱해지면은 백사십사가 돼요. 그 백사십사가 충만한 수 십의 반복으로 완전수 삼이 곱해져 가지고 십사만 사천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요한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숫자죠. 그러니까 계시록에서 그 십사만 사천은 무슨 숫자이냐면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구약과 신약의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십사만 사천인 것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수인 사와 삼과 세상을 뜻하는 사라는 이 숫자를 곱해가지고 지금 선택받은 자, 세상에서 하나님이 택한 자의 수인 십이를 만들어내고 그 십이가 구약과 신약에서 어, 합해져가지고 어, 하나님의 구원받은 완전한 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십 명, 며느리도 빼고 이미 애굽에 살고 있는 숫자들까지 더해가지고 애굽으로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 칠십 명의 숫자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의 완전한 구원을 지금 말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은 드디어 요셉과 야곱이 재회를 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제 야곱과 이제 재회를 하고 요셉이 자기 아버지와 형제들을 어디로 들여보내냐면 고센 땅이라는 곳으로 들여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특별히 이렇게 요셉이 이렇게 주문을 해요. 형제들한테. 바로 왕한테 가서 이제 인사를 시킬 건데, 그러면 바로에게 너희들이 직업이 뭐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는 대대로 목축업을 하는 자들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시오. 그래야 당신들이 이곳 고센 땅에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거기다 토를 달아놨어요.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죠. 이 애굽 사람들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을 가증히 여기는 이유, 이 가증히 여긴다는 말은 상종하지 못할 자로 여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과는 상종을 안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면 이제 크게 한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로는 문화적인 이유입니다. 애굽은 이미 일찍부터 이 나일강 하구에서 그 아주 풍성한 물을 인하여서 이 농경 사회가 발달이 됐어요. 그래서 세계 사 대 문명이 이 애굽의 나일 문명이라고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애굽은 아주 일찍부터 농경 문화가 발달했어요. 농경 사회는 정착 사회인 겁니다. 그래서 애굽은 일찍부터 그 풍부한 식량 덕분에 고도로 발전된 사회를 만들어내요. 문명이 발전한 것이죠.
그리고 국가 체제가 아주 일찍부터 어, 자리를 잡고 관료 체제가 갖춰진 그런 도시국가로 삽니다. 반면에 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어, 정착하는 농경 문화가 아닌 이동하는 문화잖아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에, 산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요 애굽 사람들은 그 돌아다니면서 사는 그 유목민들을 뭐라고 봤냐면 나라도 없는, 나라도 없는 백성이라고 봤고, 그 나라의 체제와 나라의 통치 아래, 나라의 이 법 아래 살지 못하는 불법한 자들이라고 봤, 봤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애굽 사람들은 어, 자기들은 어, 어, 좀 이렇게 에, 문화적으로 앞서가고 좀 뛰어난 그런 사람들인데 유목민들은 그러지 못한 불법한 자들이라고 이렇게 봐서 그들을 가까이 안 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종교적인 이유예요. 애굽 사람들은 소하고 이 가축을 신으로 섬기는 그런 백성들이었어요. 그래서 애굽에는 대표적으로 하토르라는 여신, 이 짐승을 신으로 섬기는 하토르라는 그 여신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피스라는 황소의 신이 있어요. 이렇게 애굽 사람들은 어, 가축과 황소를 신으로 여기면서 신성하게 여겼어요. 그러면서 그 이 황소를 특별히 특별한 때에 제물로 바치고 또 신의 복을 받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기도 했는데, 이 유목민들은 소를 어떻게 여겼어요? 단지 먹고 사는 수단으로 여긴 거예요. 음식으로 여긴 거예요. 이 애굽 사람들은 소를 신으로 여겼는데 이 유목민들은 소를 먹고 사는 음식으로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경멸한 거예요. 저런 야만인들이 있나. 그러면서 어, 이 소를 단지 먹고 사는 그런 음식으로 여기는 유목민들을 아주 천히 여기고 가까이 못할 존재들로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요. 이 애굽은 이미 농경사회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농지를 가지고서 거기서 농산물을 수확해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목민들은 풀이 있는 곳, 곡식이 나라, 곡식이 나고 이 초목이 우성, 무성한 곳을 이동하면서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유목민들이 자주 이 애굽 땅에 건너와 가지고 그 애굽의 농경지를 훼손하고 또 그 농경지에서 가축을 방목시키는 이런 일들이 자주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 농경지에 가축이 저기 이 유목민들이 넘어와 가지고 자기들의 그 양식을 빼앗기는 일들을 굉장히 아주 싫어하고, 그래서 유목민들을 아주 경계하고 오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네 번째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요셉이 총리로 들어설 수 있었던 이유가 애굽의 그 십이 왕조부터 어, 어, 이어지는 본토인, 애굽 본토인들이 무너지고 힉소스 왕조가 와가지고 지금 통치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 힉소스 왕조는 저 위에 이 시리아로부터 팔레스타인을 거쳐가지고 내려온 유목민들이었어요. 이들이 유목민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힉소스 왕조는 전통적으로 애굽 땅에 고도 사회를 이루면 문명 국가를 이루고 살고 있던 그 왕조를 무너뜨리고 자기들이 지금 애굽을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래 원래 이 애굽 땅에 살고 있던 애굽인들은, 본토 애굽인들은 힉소스 왕조의 유목민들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유목민들을 싫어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걸 알았어요. 요셉은 그걸 알고 지금 이 에, 자기 가족들이 이 애굽인들에게 섞여서 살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장소가 이 목축하기에 좋은 그런 고센 땅이라는 것을 알고 거기에 별도로 살게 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로에게 지금 우리는 목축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했던 거예요. 그건 무슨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야곱의 자식들이 비록 애굽 땅에 들어와서 흉년을 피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애굽 땅에 들어왔지만 애굽인들과 섞이지 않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인들이 애굽인들과 이스라엘이 섞여서 어, 이 애굽 땅에 들어와서 언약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빼앗겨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이 모든 것을 꿰뚫고 지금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지금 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 땅에 들어와서 먹고 살기 위해서 애굽 땅에 들어와 살고 있지만 그러나 구별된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민족, 자기들만의 그 어, 민족을 구성할 수 있고 애굽 백성들과는 동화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게 지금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여놓고 거기서 큰 민족으로 자라게 하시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 만들어 놓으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퍼즐 조각 맞춰가듯이 기가 막히게 모든 것을 주물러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시켜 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성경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이 땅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살아야 이 세상의 흉년과 기근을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이 세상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에 늘 갈증을 하고 그걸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을 살 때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백성은 그런 세상의 흉년, 기근으로부터 핍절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이방인들처럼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하나님이 지금 이 야곱의 가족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먹을 것 때문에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과 어떻게 하지 말아라? 섞여 살지 말아라. 구별되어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특별히 고센 땅이라는 곳에 구별되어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그렇게 먹을 것 때문에 살지만 구별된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언약을 붙들고 있는 성도를 이렇게 정의 내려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언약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언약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언약 안에 있어야 돼요. 언약의 우물이신 예수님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상 속에서 비록 육신의 남은 때를 살아가지만 세상과 섞여 살면 안 돼요. 미혹과 유혹과 온갖 그런 것들로 우리를 흔들어 놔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언약의 우물이신 예수님 안에서 늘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합니다.